아, 요즘 핫하다는 요즘 딸랏 거리에 나왔습니다. 이제 한국의 우리 성수동 같은데요. 여기 이제 벽화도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사진도 찍고, 어, 많은 가게들이, 어, 여기는 자전거를 안아주세요. 이게 한국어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여기 오토바이도 있어요.
อะไรจ้าสองสาว
어, 여기 보면 자동차도 조금 클래식한 차들이 많이 있어요. 아까 벤츠도 앞에 이렇게 딱 있고, 여기도 이제 옛날 우리 집 같은 거. 어, 여기도 이제 공장들도 있으면서 뭔가 힙한 가게들이 하나씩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기도 인테리어 중이네요. 어, 하우시티. 어, 이 집들이 다, 어, 화분하고 식물들도 이렇게 잘 갖추고 있어, 가꾸고 있어서 좀 뭐 녹색이 입혀진 그런 가옥들이 보입니다. 어, 저기는 또 고층 건물들이 보이네요. 어, 여기도 이제 오래된 차들하고, 어, 여기 이제 자동차 부속들, 어, 고철 같은 것도 취급하고 그러나 봐요. 어, 고물상이구나. 여기 저울 딱 옛날. 아, 또 이렇게 길이 이어집니다. 어, 어, 기름 냄새들이, 어, 코를 찌릅니다. 어, 오래된 오토바이도 있고, 어, 뭔가 이거 분해할 때 쓰는 압축기 같은 거네요. 이렇게 좀 안내를 하고 있네요. 딸랏너이 골목.
일단 곳곳에 또 알차게 숨어있는 모습들이 있네요. 어, 건물도 아기자기하게 이쁘네요. 아, 이렇게 방향인데 아무래도 돌아다니다가 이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주말이면서도 조금 한산하면서도 곳곳에 조금 관광객들이 보이는 정도? 그러네요. 이렇게 구경하면서 돌아다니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렇게 이제 여기 바닥도 깔고 저렇게 페인트도 칠하면서 어, 조금씩 어, 장식을 하고 있네요. 아, 여기 손도 나와 있어. 어, 골목으로 이어진 네, 고양이가 길을 막고 있네요. 야옹. <laughs> 무슨 냄새 맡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찾았나 봐요. 음. 냐옹. <laughs> 어, 여기 휴식도 취하는 공간도 있고.
아, 이건 중국 관련해서 어디 식당 같은가 봐요. 아, 아까 이렇게 바닥 깔아놓은 데를 따라다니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요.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오, 여기는 아름드리 나무에다가 뭐 감아놓은 게, 아, 여기 또 사람들이 모여있네요. 아, 이거 바닥 깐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 저게 다 돌들이 옛날 거 쌓아놓은 거 보니까. 어, 이것도, 어, 여기 엔진하고, 아, 여기 초콜릿 바네요. 어,
นัดกันเหรอเนี่ยเสื้อ นี่เราก็นัดกันเสื้อแดง เสื้อแดงกางเกงช้าง
이제 자동차 부품이 하고, 어, 이런 것들이, 아, 저기 또 용이 딱 창가 내려다보고 있네요. 화살표 따라 또 왼쪽으로 딱 틀어서 가면 되네. 아, 길 잘 해놨네요, 이쪽에. 스티커도 많이 붙여놓고, 어, 다육이도 있고, 선인장이랑. 아, 여기 또 벽화로 또 표시도 해놨네요. 아, 우리 지금 여기 있다고 그러네요. 볼거리도 많네요.
นี่เขาบอกว่าเดินไปตรงเนี้ยตรงนี้เลี้ยวเลี้ยวเข้าไปก็เห็น
어, 화장실도 표시돼 있고.
ไปเลี้ยวตรงนี้
어, 어, 여기도 뭐 오픈돼 있나 봐요. 아, 오렌지색으로 해서 이쁘게 돼 있네요. 어, 어, 여기 코끼리다. 아, 여기 또 포토존이 이렇게 딱 돼 있네요. 어, 이거 또 홍보하네요, 이것도.
어, 안에 공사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지금 리모델링 중인가 봐요. 어, 이렇게 나오니까 주말이라서 이렇게 또 마켓이 열고 있네요. 아, 이거 벼룩시장인가 보다. 아, 여기 이제 강가랑 이어지니까. 어, 비둘기 봐봐. 어, 여기 아까 봐뒀던 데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긴 또, 아, 숍이네요. 샵인 줄 알았는데. 어, 좋네요. 느낌 좋아. 아, 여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은 쉬네요. 아, 사이카. 와.
You can see the menu. Please order first or before go inside, please.
아, 아, 좋아. 아, 여기 스무디하고 음식하고 있네요. 네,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있고 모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여기 보니까 식사도 되고 메뉴도 이렇게 고를 수 있네요. 거의 한 이백 바트에서 한 백육십 바트에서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우리 간단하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고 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다들 줄 서네요. 어, 아, 사타, 어, 아이스드 아메리카노. 오늘 처음 카드 시도를 해봅니다. 어, 제대로 작동을 하나 본데요. 어, 콩캅. 어, 일단 작동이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travel 카드도 마음껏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나중에 픽업 하나 하면 되나 봐요. 어, 일단 배를 들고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위기 좋은데요? 아, 여기 또 계단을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일단 선풍기 바람으로 여기 가서 여기서 라이브도 할 수 있게 어, 무대가 되어 있네요. 일단 어차피 오늘 지금 자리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천천히 기다려보면서, 아, 여기 화장실도 있네요. 아, 깔끔하게 돼 있어요. 아, 여기 또 밖에도 있고, 일단 여기 밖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또 이 층도 있네요, 이렇게. 아, 덥다고 또 여기, 어, 물 한 개도 뿌리고 있고. 아, 여기가 맛집이네요. 여기가 커피 맛집. 아, 어, 주문이 나왔네. 이제 커피 픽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단을 타고 올라왔는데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인 줄 알았는데 여기 장식품 이렇게 해서 전시해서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어, 아, 여기서 이제 시원하게 좀 바람 쐬면 선풍기 바람이 굉장히 시원한 곳에 지금 앉았습니다. 에어컨 있는 실내도 있는데 거기 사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거기 조금 쉴 때 이동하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아메리카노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쌉싸름한 맛이네요. 밤이 되면 여기서 이제 공연도 하고 그러지 않을까요? 아, 일단 층고감이 있으니까 굉장히 좀 확 트인 느낌이 들어요. 일단 조금 쉬었다가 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화장실이 아주 잘 관리되고 있어요. 아, 여기는 갤러리가 있나 본데? 이 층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아, 여기 또 따로 이 층이 있네요, 이렇게. 아, 여기 이렇게 갤러리가 있어가지고 어, 끝내주네요. 그 맞은편에 또 이렇게 탑이 보이니까 이국적인 모습이 굉장하게 이쁘게 보여요. 아, 여기 또 이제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네요, 이렇게. 어, 곳곳에 볼거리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커피 다 마시고 나서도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진짜 풍경이 끝내주는 것 같아요. 어, 저렇게 나무하고 이제 건물하고 같이 이렇게 막 돼 있고, 밤에 오면 더 멋질 것 같아요, 이렇게. 짜오프라야 강이 이렇게 보이면서 가기 전에 한번 들렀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전에 자리가 꽉 찼었는데 지금 좀 다 마시기 전에 한번 들러가지고 마지막 좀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맛집인지 한참 기다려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거. 하고 이제 나왔는데, 아, 일단 배고프니까 빨리 먹고 <laughs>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고추 소스 살짝 뿌려놓고, 굉장히 매우니까 조금만 넣고, 여기 이제 라임인데 여기 살짝 뿌려가지고.